하루 한 구절씩, 하루 하나 말씀을 먹자로 예수님과 동행하시지 않으실래요? 날마다 저를 따라와 보세요. 이제 당분간 암송하는 요령은 숫자 1부터 2 0까지를 기억하시면서 나아가시면 된다고 했죠? 지난번에는 11, 12번인 이사야 58장 11, 12절이었습니다. 오늘은 13번인 빌리포스 4장 13절입니다. 빌리포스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 있느니라 오늘부터는 분량이 많아서 한 번만 한꺼번에 암송합니다. 여러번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동영상을 세번 반복 재생하시면 됩니다. 처음 1일차부터 다시 듣고 싶으시면 유튜브에서 하루하나 말씀을 먹자 를 검색하셔서 show all을 누르시면 날짜대로 연속 하여 재생됩니다. 시편 119편 103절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이다. 계시록 10장 9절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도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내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디모네오서 3장 16, 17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합니다. 히브리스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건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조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시편 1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오 내 길에 비치니이다 이사야 40장 8절 푸른 마르고 꽃은 시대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시편 1편 1절에서 2절 보기는 사람은 악인들의 깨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하로 묵상하는 도다 베드로전서 2장 2절 가난한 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저절을 사모하라 이는 그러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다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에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하나님이시니라 로마서 1장 234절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을 가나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을 가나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데모데후서 2장 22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줄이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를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의 긍휼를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라. 갈라디아서 1장 10절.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이사야 58장 11절 12절. 여호가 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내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내게서 날짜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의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이끌어 무너진 데를 보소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축하여 거할 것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빌리포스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 있느니라. 감사합니다.